원래 그래. 일단은 알이 섞였어. 내가 다. 여기 21,000원.
안 되는 거 하나 드시고 가세요. 자, 큰 거. 자, 엄마랑 엄마 되겠네.
엄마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담아먹고. 자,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건 도미로 만든 거예요. 우리 알래스카. 도미로 만든 거예요. 100% 100% 순살로.
선생님 5봉 5,000원.
경동시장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경동시장에 왔어요. 저희. 아, 쇼핑하러 왔어요. 경동시장 항상 와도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과일도 많이 있고요.
와, 파란네.
너무 좋아요. 여보, 태국의 시장보다 여기 시장 보니까 느낌이 어때?
태국 시장? 여기랑 똑같아. 그냥 시장이에요.
아, 그냥 이제 똑같아요? 오빠는 경동시장이 훨씬 좋아요.
와,
전복도 많고요.
오빠 알아잖아.
전복도 많고요.
와, 전복 너무 커요.
아.
와. 아. 한 마리 만 원 그렇게 너무 커요. 그치?
오늘 뭐 살 거예요, 뭐? 여보, 다 사요.
와이. 와, 생새우. 생새우 처음 봐요.
아우, 대박이다.
2,000원.
이래서 10,000원대랑은 나랑은 안 맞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아, 무서워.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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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뚜껑 와서 저거 자꾸 나와.
자, 키로에 12,000원.
와, 진짜 좋다네.
자, 꽃게 키로에 12,000원.
아빠, 고등어 조림 먹을래?
자, 사루
오케이.
별로. 하나 주세요.
네, 고등어 하나요. 자, 꽃게 키로에 12,000원씩.
이거? 예.
응. 10,000원이요, 한 판에. 아빠 고등어 아니면 그거.
자, 우리나라 연탄 꽃게입니다.
네.
자, 키로에 12,000원.
고등어 아니면 뭐요, 뭐?
응?
고등어 아니면 뭐?
아니, 고등어.
자, 꽃게 키로에 12,000원씩.
꽃게는 얼마씩?
낙지 12,000원.
와, 꽃게 고급만.
12,000원 생물.
이거 하나 주세요.
어느 걸로?
네.
어느 거?
어?
어느 거?
예, 엄마. 돈 많이 주지 말고 5만 원만 줘. 돈이 안 좋아서 그래. 예, 5만 원만 줘. 감사합니다.
이거 주세요.
예, 해드릴게요.
자, 꽃게 키로에 12,000원.
우리 태국 갔다 왔어. 음식 하나도 없어.
자, 키로에 12,000원. 조림.
네, 조림이.
네, 조림.
아, 네.
자, 꽃게 키로에 12,000원. 꽉 차 있어요.
조림, 조림, 조림.
조림이에요.
어머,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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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와, 대박이다.
살 많아요. 아니요, 굵은 걸 자른 게 아니라 아무거나 잘랐어요, 저는. 다리 없는 거. 키로에 한 3마리 정도. 자, 키로에 12,000원. 우리나라 연평도 꽃게예요. 쪄 먹어도 맛있어요. 막말로. 쪄 먹어도 되고 간장게장해도 되고. 자, 무쳐도 되고. 지져 먹어도 맛있고, 쪄 먹어도 맛있고. 우리나라 연평도 거예요. 국산이야. 냉동 수입이 아니고.
기절했어요, 기절했어요, 그냥 기절.
아니요, 얘 냉동이에요. 선동.
아.
자, 꽃게 키로에 12,000원. 냉동 수입 꽃게보다 싼 거예요. 우리나라 건데. 자, 키로에 12,000원. 자, 꽃게 키로에 12,000원씩. 자, 어머니 고르세요. 자, 키로에 12,000원. 자, 꽃게 키로에 12,000원씩. 살 많아요. 게장 무쳐도 되고 쪄 먹어도 되고 지져 먹어도 되고. 키로에 12,000원. 자, 우리나라 연평도 꽃게. 오늘 꽃게가 크고.
그거 사면 누가 꽃게 뭐지?
자, 키로에 12,000원. 자, 꽃게 키로에 12,000원씩. 살이 이렇게나 많아요.
뭐 만들었지?
만들 거 살 거야? 아니, 소금 넣어주세요.
자, 살 꽉 차 있습니다.
이쁜 누나네. <laughs>
자, 22,700원.
꽃게 살 거야?
아, 안 사가.
뭐 살 거야?
5천 원만 주세요. 너무 많이 주지 말고요.
얼마요?
5천 원만 돼요, 언니.
예. 이쁜 누나라 그랬어요? 이쁜 누나라 그랬어요? 이쁜 누나. 기분 너무 좋아요. <laughs>
자, 꽃게 키로에 12,000원.
한 번 더 해주세요, 사장님. 한 번 더 해주세요. 한 번 더 이쁜 누나 한 번 더 해주세요.
됐어. <laughs> 부끄러워요.
부끄러움 싸워요. <laughs> 반갑습니다. 와.
예.
5,000원 확인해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45,000원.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좋아하세요. 예. 카드 가라십니까? 하나 드려. 예, 카드 돼요, 돼.
육수시장이에요.
5,000원.
예, 알아서 끌고 봐. 알아서 끌고. 즐겁게 맛있게
이거 뭐예요?
오미자. 여기다 놓을게, 여기다. 여기다.
네. 아. 국수. 아. 우리 김치 없는데?
어, 파.
사과 말고 만두지.
어.
잠시만. 와, 아빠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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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샘 벌이에요.
어, 벌. 무서워, 가지마, 무서워, 가지마, 무서워, 무서워.
와.
어, 이쁘다.
아, 네, 네.
와, 이쁘다. 제가 스트레스 받는 거야, 그지?
안 사면 찍지 말고.
어, 사면 찍고. 그래, 그러니까 태국 가면, 태국 가니까 찍는데 티박스 있잖아, 거기 여보.
사면 진짜 찍어요, 찍어요.
<laughs> 그지?
잠깐만요.
뭘로 드려?
이거 한 킬로 얼마네요?
1kg 7만 원.
7만 원이요?
한 그램 100g에 10,000원이 원래 10만 원짜리 7만 원 주는 거야.
이거 누구? 이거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영지잖아, 영지.
영지 버섯.
뭘로?
유모차인가 뭔가.
유모초 두 잔.
어떻게 먹는 거예요, 여보?
끓여 먹어야죠.
차 끓이고 물 끓이고 먹어.
두 잔 10,000원짜리야.
어, 먹을 거야?
하나 드려요?
먹어.
아니, 잠깐만요.
100일 한 달 있다가.
혹시 많이 사면 깎아줘요?
많이 사면 깎아줘. 65,000원.
네, 다시 들을게요.
와요. 갔다 와요.
여기 사다 해요, 저거, 여보.
어?
가서 해봐, 그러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보. 여보, 여기 있네. 여기, 여보, 여기 있네, 여보.
연지. 아빠 한국 사람 연지 버섯 몰라요?
처음 봤어.
진짜.
먹어봐.
네.
먹어봐.
네, 네.
자, 번데기 드셔봐요.
와, 이거 만들어.
잠깐만, 야, 잠깐만. 여보.
화장실 갔다 올게.
여기 쏟아봐, 이거 버리고.
응?
이거 버리고 올게, 오빠. 야. 아, 예, 야. 야, 여보. 뭐 갔다 올게, 여기서.
응. 안 갔다 와. 어디 갔다 왔어?
가봅시다. 화장실 갔다 왔어요. 여보, 아, 뭐 샀어?
내가 옥수수 하나, 햄 하나, 아, 뭐지?
어. 어, 어. 어.
이름 몰라.
오랜만에 경동시장 오니까 어때요, 기분이?
똑같아.
똑같아요?
매일 똑같아요. 와,
어제 우리가 좋아하는 게 다 있네?
신기해. 다 있어.
우리 여보 좋아하는 거 너무 많네?
응.
닭발, 닭똥집, 아줌마다, 아저씨다, 다.
다 있어. 성집. 아, 내가 떼했어?
아니,
그 신부들. 내가 떼했어?
아니요.
가자.
어디 가요?
저쪽에 가요.
네.
인사 많다.
어, 어.
부자예요. 나이스 부자예요.
그러니까, 부자야.
인사 많은 사람 부자예요.
부자야, 부자.
<laughs>
부자야.
이게 뇌경색 심근경색 계속 예방해요. 그래서 어머님들 치매 예방을 해요. 또 하는 말씀. 그래서 언니 공기가
지금 과일 사자. 과일로 사 가자.
가요.
가요.
왜? 사람 나야.
안순자 아들이 이거, 누나 아들이 이거 장사했어. 이거 여기 사다가 시작 저기다 팔은 거 이거 그냥 밤.
밤?
밤 장사 누나 아들이. 호프집 수령치킨.
치킨집 아.
아, 저가 있어 장사.
으이.
치킨식 하기 전에.
으이. 으이.
아니야. 응.
과일 뭐 먹고 싶어?
아니, 여보 사고 싶은 거 사, 여보.
사와?
9개 갖고 가세요, 10,000원에.
여보 먹을 거.
야, 홍아, 9개 10,000원.
그건 아무거나 다 먹으니까.
야, 9개 드려, 9개.
와, 맛있겠다.
땅콩 간장 3,000원, 2개 5,000원.
와.
이제 5개 더.
왜 한번 어디 갔어요?
자, 15개 갖고 와서 11개 드려, 이거는.
이거 얼마 주셔?
어이 많이 팔았네.
올라가세요, 어머니. 자, 3개 1,000원. 자, 1,000원에 3개.
보니까 여기는 더 싸네.
자, 여기가 3개 1,000원씩.
들어갈게요.
15개요, 15개.
자, 복숭아가 7,000원이요, 7,000원. 자, 복숭아가 7,000원. 자, 엘바트 복숭아 자, 7,000원. 9,000원.
와, 떡 많다.
자, 2만원짜리, 자, 12,000원씩. 자, 만원 12,000원. 자, 황도가, 자, 만원 12,000원이요. 자,
7,000원 가요, 7,000원.
자, 만원 12,000원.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그 사람이 내가 몰라 거야. 하나요, 하나요. <laughs>
사과 3,000원이요. 사과 샤인머스켓 7,000원, 8,000원짜리 7,000원 드리거든요. 아이고, 엄청 크고 굵어요.
얼마네요?
얘는 7,000원이요.
7,000원이요?
네, 7,000원이요.
깎아준다. 원래 8,000원인데 깎아주네.
네, 8,000원에 7,000원 드리거든요. 하나 드릴까요?
네, 하나.
하나 드릴게요.
이 사람 이름이 하나예요, 하나. 하나.
아, 이름이 하나세요?
네.
<laughs> 귀엽죠. 그래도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요. 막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10,000원 받았습니다. 네, 3,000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또 오세요. 아빠 또 오세요.
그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거 저 호두리 보여다 놓게.
와.
13,000원씩.
우와.
13,000원, 15,000원.
자, 13,000원, 15,000원 드려주세요.
아, 우리가 10,000원.
자, 한 바구니 10,000원.
자, 오징어가 10,000원. 빨리 어서 오셔.
그러니까 얼마나 재밌다, 그지?
더워.
자, 골라 골라. 오늘만 덥다. 오늘만 장마 때문에 이렇대.
응.
원래 추운데 원래.
완전 좋아 원하는데 지금 더워. 더워 죽겠어.
마스크 줘 벗어.
아, 안 벗어.
더 더워 마스크 벗어.
안 벗어요.
2,000원 가져가세요. 2,000원. 자, 8개예요. 단단합니다.
저렇게. 와, 크게. 먹고 싶다. <laughs> 이거 하나 사.
예, 예. 하나 드릴까요? 요새 제일 맛있는 게 이거예요.
얼마야?
6,000원이에요. 하우스.
얘는 얼마 얘는?
얘는 7,000원. 10,000원짜리 7,000원. 엄청 맛있어요. 가을자도 추위라고. 10,000원짜리 없어요. 상품만 들어오니까.
더 있어요? 예.
그래도 손님들한테 상품으로 거슬러 주시면 돼요. 예, 고마워요. 예, 어머니, 하우스귤 제일 맛있는 거. 하우스귤. 요새 과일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어요. 어머니 아시에요?
얼마예요?
예, 6,000원.
뭐 샀어요?
네?
뭐 샀어요?
귤 샀어요. 귤 맛있게 생겼어요, 요즘에.
아빠 그거 먹고 내가 아 먹고 싶어.
볶음 먹어가잖아.
계속 이렇게 보고.
오, 맛있어. 오, 맛있어.
지금 집에 가자. 고고.
어고.
고고.
집에 가?
어디야? 머리 잘랐지?
그러니까 집에 가서 잘라. 안 잘라. 집에 가서 자르잖아. 어디가 잘라? 수유잖아, 수유. 그럼 집에 가자래 왜 근데?
어. 미안해, 잘못 말했어.
잘못 얘기했어. <laughs>
미안해.